고대 문명이 잠들어 있는 안타리아 대륙. 주신들과 암흑신들의 뿌리 깊은 대립이 계속되고 있는 곳. 게이시르 제국은 암흑신을 섬기는 주변국들을 무력으로 굴복시켜 다크아머 동맹을 맺고, 펜드래곤 왕국은 주신을 섬기는 주변국들과 실버 에로우 연합을 형성하여 이에 맞선다. 양 진영의 치열한 전쟁 중 게이시르 제국의 황제가 전사하자 후계자로 나선 흑태자는 탁월한 지휘력과 검술을 바탕으로 팽팽했던 전세를 다크아머 측으로 가져오는데 성공한다. 전세는 기울었지만 실버 에로우의 이름으로 맺어진 연합군은 불굴의 결속력으로 끝까지 제국에 맞서 싸웠고, 마침내 에스겔력 천이백이 년에 이르러 모두의 운명을 결정지을 최후의 전투가 벌어지게 된다. 그라테스 평원의 흑태자 진영.
흑태자님, 적의 전열이 흐트러지고 있...
병력의 숫자가 많다고 자만한 것인가? 방심하지 말고 기세를 몰아.
네, 알...
왕자님! 아군의 본대가,
이럴 수가. 우리 병력이
흑태자의 함대가 여태껏 본 적 없는...
훌륭한 전술이라도 지휘관이 없다면 대기 중인 사...
네!
기다려라.
좋아, 돌파했다! <laughs> 그런 여유도 이제 최강이라. 치, 후회하지는 말. 실버 에로의 우두머리들이 모두 첫 일격에 이제 사선 켜라! 아프게 군단이여! 하! 좋아.
죽어라, 어둠의 탄.
설화난영삼! 이것이
이럴 수가.
펜드래곤 이 기세를
게이시르 제국마. 이후 흑태자는 펜드래곤 왕국 등을 병합하며 대륙 통일을 눈앞에 두지만 갑자기 의문의 비공정 추락사고로 행방이 묘연해진다. 그 후로 오 년 뒤 망국의 펜드래곤 왕녀 이올리는 왕국을 재건하기 위해 저항군을 조직하는데,
드디어 비프로스트에 도착했어요. 오래간만에 친구들 만날 생각에 너무너무 흥분. 근데 위험해 보이는 몬스터도 격납고로 가서. 어머, 야.
음, 엄, 사실
수리는 잘 끝. 역시 자, 그럼. 아, 어디 보자. 처음 만나는 적이에요.
우와, 박쥐가. 이번엔 스캔 모든 영웅 물 속성. 음, 이제부터. 우와, 잘 라시드님.
정말이야? 누나.
그럼요. 어, 라시드님. 음, 짜잔! 다음 목표는 저.
복수의 검!
<laughs> 어, 이제
복수의 검!
아, 약 라시드님. 와우, 정말 앞으로 다.
불의 기운을 담아 받아라!
바람 타기!
오! 에인스토.
흑태자님, 현재 지금의 속도라면 내
그렇군. 앞으로 다가 안타리아 전역을 편하게 다...
<laughs> 곧 온 대륙 모두가.
<laughs> 의미 없는 오랜 전쟁으로.
아, 그런 미력하지만 끝.
<laughs> 배 속도를 높여라.
알겠습니다. 최고 속도로 조... 이봐, 속도를
네, 조타실에.
블랙실드 엔진에
마! 숨어있던
메인 터빈이 폭발! 더 이상
모두 침착해라.
전투 정지도 모두 고장났습니다.
설마 이것이 베라딘?
베드로 시스템 정지! 사백만 와트!
추락합니다! 아! 흑태자님! 오늘이 끝일 줄은...
어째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 무슨 속셈인 거냐? 베라딘!
왕녀님, 그만두세요.
영광의 홀은 성검 스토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왕녀님과 왕자님은 제게 무엇보다
어차피 우리는 목숨을 걸고 듀란, 내 걱정은 말고.
두 분께 문제가 생... 예. 하지만
어? 뭐?
이런 귀...
왕녀님.
잠깐, 우리가 뭔가...
안 되지만.
누나...
자, 어서.
메인 스토리에서 그럼 메인 스토리에
정말...
임무를 수 펜드래곤의.
그래도...
복수행음! 불의 기운을 담아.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것들이 까불.
그래도 더는 지체할 수 없습니다.
라시드 왕자 에듀라 시스템은 메인 스토리나 정답!
에듀... 펜드래곤... 정말이요?
어디 보자. 자원과 시... 야호! 영웅들이 균형이
어둠을 꿰뚫는 은하살처럼.
우리에겐 희망이 있어요.
이번엔 장비를 영웅의 특력 세트
제가 지키겠습니다.
확! 같은 종류의 어때요? 그럼
복수의 검! 불의 기운을 담아. 받아라!
자, 이제 마장 적절한 타임 마장기는 마장기의 스킬을